더 블루 스피커 혹시 들어보셨나요? 현재 민주당에서 진행되고 있는 청년 대변인을 선발하는 프로젝트로 일 등을 차지한 일인에겐 상근 대변인 자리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불과 삼 년 전에 이런 식으로 선발된 사람이 바로 박성민입니다. 이렇듯 이미 청년들에겐 민주당이 하는 이런 프로젝트는 총학생회 출신들, 이미 구태 정치인과 다를 바 없는 이들이 올라오는 절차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 업로드했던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무늬만 청년 정치인으로 생각되는 사람들인데 이번 프로젝트 또한 다를 바 없이 진행되고 있어 현재 논란이 있습니다. 전용기가 양소영과 함께 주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과정에서 상당한 논란이 있습니다. 일 차가 스피치 동영상 제출이었는데 일련의 사태에 있어 자신들을 비판한 사람들은 다 탈락시키고 비호하는 듯한 입장 및 발언을 한 총학생회 및 대학생위원회 출신들만 대거 통과시켰다는 겁니다. 개딸 때문에 국민투표가 없다. 국민의 여론, 최소한 청년층만이라도 투표를 할 수 있게 해야 하는 게 아닌가요? 여론을 반영하지 않을 거면 굳이 청년, 대변인, 스피커를 도대체 왜 뽑습니까? 총학생회 출신, 대학생위원회 출신 자리 만들어주기입니까? 오늘 영상에서 다룰 논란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냥 양소영입니다. 그 전에 먼저 송갑석 의원이 최근에 올린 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일 후보에 대한 찬반 투표가 언제부터 압도적인 지지가 되었습니까? 칠십칠 퍼센트의 역대 기록을 세우면서 압도적으로 선출한 당대표도 존중 안 하면서 본 영상에서는 딱 두 가지만 다룹니다. 일. 명예도용 논란에 대한 해명 인터뷰, 내용이 거짓이라는 증거. 이. 과장된 인터뷰로 의도적으로 개딸 피해자 프레임을 잡았던 합리적 의심. 두 가지 모두 합리적인 근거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명예도용 논란에 대한 해명 인터뷰, 내용이 거짓이라는 증거. 명예도용 의혹을 처음 제기한 건 당사자들인 시, 도당 대학생위원장들이 아니라 일부 당원들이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주장이다. 왜냐하면 이 의혹의 시작 자체가 세종시당 대학생위원장, 경북도당 대학생위원장, 서울대학생위원장, 경기도당 대학생위원장이 본인들이 참석을 하지 않았는데 명의가 올라갔다고 인증을 하면서 시작된 건이다. 그리고 설령 일반 당원들이 시작했다고 치자 의혹이 사실이라면 그걸 누가 제시했는가가 뭐가 중요한가? 이. 개딸 피해자, 프레임, 카톡 감옥의 존재 여부.
그게 친명이고 비명이고 무슨 의미가 있는지 켜서 하고 하지 말라고 해서 하지 않는 그런 저희가 아니거든요.
음. 네.
<laughs> 네.
아.
저는 사실 이 말도 이해가 안 되는데 하래서 하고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하고 할 저희가 아니거든요. 라는 말을 할 거면 최소한 본인들의 정치적 행위에 따라올 수 있는 비판 또한 당연히 감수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요? 하고 싶은 정치적 행위는 다 할 건데 아무도 뭐라고는 하지 마. 라는 정치인을 우리가 왜 가져야 합니까? 좌측은 양소영이 에스비에스 김태현의 정치쇼에 제공했다고 알려진 카카오톡 내용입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비판이 있었느냐 없었느냐가 아니라 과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특히 무늬만 청년 정치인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국민의 눈높이 측면으로 봤을 때 그 정도가 과연 양소영이 말한 만큼 심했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양소영이 전국 대학생위원장이고 청년을 대변한다는 주장을 하기 때문에 이공삼공인 제 생각도 말씀드리자면 아마 지하철을 자주 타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일반적으로 일 호선과 같은 지하철을 탔을 때 간혹 노약자석에서 정치 이야기를 크게 하시는 어르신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좌우를 떠나 현실 정치인이라면 그 정도 수준까지는 감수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무리 봐도 이분들이 우리가 평시에 볼 수 있는 지하철 어르신들보다 더욱 과격한 표현을 하셨는지, 심지어 국민의힘 이준석이 현재 극우 지지층에게 타랑하고 있는 이진율을 비롯한 여러 비토랑 비교해봐도 저는 이 정도를 가지고 이러한 언론 플레이를 한 양소영의 그 의도를 도저히 순수하게 보기 어렵습니다. 모든 이념을 배격하면서 청년 정치를 내세우는 선진국 출신 청년들에게 묻고 싶다. 그대들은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우리 사회가 어떤 목표를 추구해야 한다고 믿는가? 그 목표에 다가서는 방법은 어떠해야 한다고 보는가? 만약 그대들이 생각하기에 옳지 않은 목표를 나쁜 방법으로 추구하는 정치 세력이 국가 권력을 오남용하는 현실에 봉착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질문에 대답할 수 없다면 청년 정치의 깃발을 내려놓는 게 맞다. 목표도 방법도 모르면서 누구를 어디로 데려가겠다는 말인가? 이념을 거부하면서 정책을 개발한다는 것, 이념을 가리지 않고 모든 정당의 청년을 진입시킨다는 것은 영업이지 정치가 아니다.